오늘 그거 뭐더라, 모나트 촬영 갔는데 뭐. 있잖아요. 아, 어, 육아하는 거 보이면 안 되겠다. 나?
음, 겠다.
왜 근데 코 막혀 하는 거 같지? 요 환기 좀 해야 되나? 방에.
아니, 아니, 춥다. 지금 좀 춥다.
아니 아니 야 밖에 일좀 해.
어, 어, 그러면 좋지.
아까 딱 그거 먹고 안 먹었다 아이가?
음, 힘내지.
아까 커서 광선 치료 안 해줬는 거 아이가? 그 안 들어가서 <laughs> 그런 거 아이가?
아니다, 그런 건 아니다. 응. 웃긴 거 뭔지 아나?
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주한아, 좋은 생각이 보여줄까?
키스야, 웃긴 거 뭔지 아나?
어?
아, 얘가 움직이면서 있잖아. 지가 그거 된다요.
바운스 맞지?
어,
근데 저건 자동이 아니라서 그렇게 막 뭐라 해야 되노? 안 많이 흔, 안 흔들거리지 자가.
어, 어.
그거
아니다, 많이 흔들린다, 그래도 은근히.
은근히 흔들거리나?
어.
주한이도 옆방구에서 많이 잤는데. 일로 와. 주한아 일로 와.
시원이 이거 잘한다.
자나 딱 아닌데.
어.
어, 나와.
박전 아빠 봐봐.
아니 나 누나 힘들지 당연히. 어제 생각을 해봐라 봐. 어, 지는 주한이 재운다 해가지고 재우고 나와서 뭐 정 뭐 해놓고 들어 뭐 자야지. 바로 쳐, 어, 안 떼끼고 쳐잡고.
어이가 없네.
아니 오늘 체육복 입고 가는 날인데.
다르네.
응.
주워.
끊어.
끊어.
박주환 뭐하니?
야야야야야야.
시완이 잘 먹는다, 야.
음, 이제 또 자네.
그래도 그거 해야지. 트람시켜야지.
어제 배가 고팠나?
똥, 아, 내 생각해보니까 내 살 때 안 잔 거는 똥 지려서 안 잔 거 같기도 하고.
응.
맴맴맴매 할 거니? 자, 그려. 빨리 그려. 마.
주환아, 빨리 세수하고 밥 먹으러 와.
알겠어.
뒤에도 그려야지, 뒤에도.
유령이 돼버렸네.
그래도 나름 잘 그렸다.
유령, 유령, 유령이야, 유령이 이제는 요게.
뭐 하시니, 박주환 씨? 아빠 보고 뭐 하시니?
어.